함께 그려요 스케치.
안녕하세요.
스케치 선거운동본부입니다.
스케치 선거운동본부입니다.
함께 그리는 우리의 대학. 안녕하세요. 스케치 선거운동본부입니다. <laughs> 세아 씨 지금 어디 가는 길이죠?
지금 상주 캠퍼스로 가는 길입니다.
<laughs>
우리가 상주캠퍼스에서 뭐 할 예정이죠?
선거운동 하러 갑니다.
지금 본관 앞에 모였습니다. 상대편 팀도 모여있어요.
상대편 회장님 인터뷰 한번 할까요?
아, 상대편 회장님 인터뷰를 한번. 안녕하세요. 스케치 선거운동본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나선문 정후보입니다.
여기는 하나 선거운동본부 정후보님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로 이렇게 김치하더라고요.
<laughs>
하나 하나. 네.
오늘
네네, 진행 들어봅시다.
자, 오늘 상주로 떠나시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네. 그 소감을 상대 정후보한테 저한테 묻나요?
네. 가자. <laughs> 안녕하세요. 스케치 선거운동본부입니다. 저 오늘 상주로 떠나시는데 소감 한 말씀 해주시면.
네, 상주 정말 기대됩니다. 상주 캠퍼스 학우분들 만나러 가는 길인데, 네, 저희 이따가 뵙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화이팅! 저희 이제 상주로 가는 버스에 탑승했습니다.
이따 봐요.
이따 봐요.
Literally amaze you.
맛있나요?
맛있어요.
스케치니까 믿을 수 있지 내년에 역시 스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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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주세요. 스케치 스케치 뽑아주세요.
상주 안녕.
네, 오늘 상주 캠퍼스 갔다 왔는데 날씨도 너무 좋았고 학생분들이 호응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희도 기분 좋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당선되고 꼭 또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상주 화이팅!